존경하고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현동, 송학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보건복지위원회 최재현 의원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초선 의원으로서 익산시의 대표로 세워주신 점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열정과 초심을 잃지 않고 익산 시민의 대표로서 진정성을 가지고 의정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5분 발언을 하게 된 계기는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국비 지원 중단에 대한 촉구를 하기 위해 5분 발언을 하였습니다. 익산 다이로움은 2021년 지역사랑 상품권 우수사례에 선정될 만큼 전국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 지역화폐 소비가 곧 지역을 살린다고 하는 지역에도 하나의 빠른 성장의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부는 국회에 제출한 예산이 2022년까지만 한시 지출 사업으로 편성이 되고 2023년도에는 삭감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본 의원은 국가 예산이 삭감될 경우에 어떤 대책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 익산시의 예산 확보 및 발전 방향에 대해 근본적인 대책을 촉구하였습니다. 항상 시민의 대표로 시민의 동생, 막내 아들로서 주민이 불러주며 어디든지 달려가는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다음은 최재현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현동, 송학동을 지역구로 두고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보건복지위원회 최재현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을 하게 해주신 최종우 의장님, 한동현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 말씀 올립니다. 본 의원은 정부의 지역화폐 국비지원 중단 위기에 따른 다이로움 지속대책을 촉구하기 위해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익산 다이로움은 성인 기준 60%가 보유하고 있는 전국 지자체에서 출시한 지역화폐 중 가장 빨리 안착한 성공 사례로 평가되며 2021년 지역사랑 상품권 우수 사례에 선정되어 전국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 순환경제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다이로움은 가히 익산이 탄생시킨 최고의 히트 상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인센티브 10%와 페이백 10%, 총 20%의 할인 혜택의 중점 내용이며, 본 의원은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지역 화폐 소비가 곧 지역을 살린다는 시민들의 남다른 지역애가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익산 다이로움 지역경제 효과 분석 결과 보고 따르면 다이로움을 가장 많이 사용한 곳은 병원, 약국, 미용실, 주유소, 음식점, 학원비 등 순이었습니다.
이는 현대인의 세발 소비 영역으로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을 물가로 감소시키면서 다이로움을 이름 그대로 상인도 사용자도 모두가 이로운 정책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익산 시민이 익산 다이로움으로 한층 더 행복해졌다는 것입니다. 다이로움은 엄청나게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도 100억으로 예상했던 발행액이 그보다 18배인 1,800억을 달성하였으며 2021년 3,400억 원, 2022년은 약 6천억 원까지 수직 상승하였고 그에 따른 예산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처럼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면서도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익산시의 선택과 집중이 있었고 더불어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정부의 재난지원금도 한몫했을 것입니다. 지원받은 국비를 다 쓰지 못하고 반납한 타 지역 예산을 익산시가 추가로 지원받아 활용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정부는 국회에서 제출한 내년 예산안에 지역화폐 예산이 전액 삭감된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부는 지역사랑 상품권이 한시 지출 사업으로 2022년까지만 국비를 지원하고 되어 있고 지역화폐를 현금 살포성 재정 중독 사업이라 폄하하면서 전액 삭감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역화폐로 어느 지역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익산시가 이제는 반대로 큰 타격을 입게 되는 지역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국비 지원이 끊기면 지역화폐 혜택이 줄어들 것이고 타 지역에 비해 체감 물가는 급격히 상승할 것이며 이로 인해 지역 소비는 위축되어 결국 지역 경제가 휘청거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제 아무리 성과가 훌륭한 정책이라도 예산과 지속 가능한 정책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결국 흐지부지되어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본 의원은 익산 다이로움의 지속적인 추진을 비롯하여 예산 확보와 발전 방안에 대해 익산시의 근본적인 대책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삭감된 국비 예산에 대한 대책 없는 상황에서 예산이 살아나기만을 앉아서 기다리고 있다가 또 하나의 뒷북행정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관련 예산은 국회뿐만 아니라 지역에서도 증액을 위해 온 힘을 기울여야 되며 익산시는 전라북도와 함께 지역에 스스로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 놓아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 가맹점에서 세금 감면 또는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지역화폐 할인 협약을 체결하여 비용을 분담하거나 생활 소비에 따른 영역을 구분하여 혜택을 부여하는 방법도 지역화폐의 지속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화폐는 지역균형 발전의 토대이자 네트워크의 자산으로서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지역 소비 문화가 수도권이나 다른 지역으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고 엄청난 잠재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국비 전액 삭감이라는 위기가 익산시의 다이로움 신화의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본 의원도 시의회 차원에서 다이로움의 지속과 변화를 위해 뛰겠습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